두려움은 이 뇌의 비정상적인 상태거든요.
음.
진상, 갑질, 갑 다 피해자야 일종의.
Yeah. Yeah. Yeah.
이 편도체 활성화 환자들이라고요.
Yeah. 네.
이, 이
Yeah. 요즘 한국 부모님은 사실 외국에 애를 기르고 싶다는 분들도 꽤 제가 많이 듣거든요. 그런 이야기를. 왜냐면 이 환경이 부모들도 그렇고 아이들도 그렇고 해야 하는 것, 따라가야 하는 것 이런 걸 너무 많이 얹어주고 있지 않나. 그래서 이제 부모님들이 마음이 건강할 건강 상태가 잘.
지금 현재 어린아이를 키우는 부모들이, 그 부모들이 청소년이었을 때 그때 힘들었던 거죠.
음, 응, yeah, yeah, right, yeah,
그래서 적어도 수십 년 된 이 문제인 거죠.
absolutely, yeah.
그리고 입시라든지 스트레스 받고 이 문화 속에서 자라다 보니까 그 분노, 두려움이 그냥 당연하라고 기본 감정으로 돼 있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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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y 기본 감정, <laughs> yeah, oh gosh, yeah,
분노, 두려움은 이 뇌의 비정상적인 상태거든요.
음,
이런 얘기 하잖아요. 어떻게 사람이 화를 한 번도 안 내고 살아? 그거 잘못된 거예요. 왜냐하면 아니 화를 한 번도 안 내고 사는 게 정상이에요.
아,
두려움에 빠지지 않고 사는 게 그게 정상이에요. 그리고 어, 화를 낸다는 거는 편도체 활성화 돼가지고 부정적 정서가 여기 있는 얘기 하자면 하자면 그 예전에는 어, 여섯 가지 기본 감정, 그래서 분노라는 감정이 별도고 두려움이라는 감정이 별도고 disgusting도 또 별.
아, 음, 음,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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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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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기본 감정이라는 건 실체가 존재하지 않고, 리사 펠드맨 베럿 같은 교수는 내가 삼십 년간 연구했는데 결론, 감정은 그냥 하나다.
음, 음, yeah,
부정적 정서라는 거. 편도체 활성화돼서 가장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fear, anxiety, 그거 한 덩어리고, anxiety가 얼른 해결되지 않을 때 aggressive behavior라든지 anger 이런 분노로 나오는 거죠.
yeah, right, 음, 음, yeah, yeah, 음, 음,
그러니까 화내는 거나 두려운 거는 내 몸이 생각할 때 이건 위기 상황이야.
yeah, 음, uh,
즉 위기 상황. 정상이 아니야. 그럴 때 가는 감정 상태예요.
uh-huh, uh-huh, yeah, 음,
근데 그게 거의 디폴트로 돼 있는.
right,
맨날 불안하고 짜증나고 두렵다가 가끔 그게 스톱되는 걸 행복이라고 착각하는 안타까운 거죠.
음,
그래서 잘못된 선입견부터 바꿔야 되고요.
uh-huh,
이거 어떻게 화를 한 번도 안 내고 살아가 아니라 어떻게 이렇게 화를 내고 살 수가 있냐, 이걸로 바뀌어야 되는 거죠.
<laughs> right, yeah, uh-huh, no, no, 음,
그래서 꼭 그 강조하고 싶은 건 우리 감정에 대해서 너무나 큰 오해를 하고 있는 거예요.
음, 음, yeah,
이, 이 부정적 감정, 이, 이거, 그거는 비정상적인 상태고 우리 삶에서 없어져야 될 요소들이에요.
okay, okay, 네네, 네, 음, 음,
분노라든지 두려움이라든지 되도록이면 없어져야 돼요. 그리고 생긴다 하더라도 간혹 예를 들어 길 가다 멧돼지 만났을 때라든지 뭐, 뭐 갑자기 불이야 해서 한 오 분 십 분 깜 편도체 활성화돼서 문제 해결하면 또 내려가고, 이게 뇌의 정상적인 작동 방식이거든요.
그치, yeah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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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,
그런데 계속 십 년, 이십 년 편도체 계속 활성화돼 있어요. 그냥 청소년 때부터 입시 뭐 하고 그 다음에 회사 가면 뭐 하고 사람들이 제정신이 아닌 상태로 다 되는 거예요, 지금.
네네.
그러니까 제정신이 아니에요.
I, I, 아, 저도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, 진짜.
네.
<laughs> 교수님.
그래서 감정 조절 문제가 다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감정 조절 조-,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이제 어떤 행태를 보이냐면 진상, 갑질, 갑질 고객, 진상 학부모 이렇게 되는 거죠.
Yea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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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.
다 수십 년 동안 편도체 활성화되는 환경에서 산 사람들이에요.
음, 음.
음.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로버트 세폴스키가 늘 얘기하듯이 어, 한 포유류가 편도체가 활성화돼서 쫙 스트레스 상태가 되면 스트레스 트랜지션이라는 behavior를 보여야 돼요.
음.
즉 무슨 얘기냐면 음. 내가 갑자기 편도체 활성화되잖아요. 음. 그러면 나의 이, 이거를 해소하는 방법이 뭐냐면 음. 폭력적인, 말이든 때리든 거든 폭력적인 행동으로 나보다 powerless한 존재에 대해 그 이 폭력을 쏟아부어야 돼요.
음. Yeah.
그러면은 확 내려가요.
음. Right.
예, 학교에서 어린애들이 스트레스를 쫙 받게 되면 이 스트레스 받는 걸 나보다 힘없는 애, 찐따, 왕따 다 하는 애한테 쏟아붓는 거죠.
음. 음. 음.
그게 학교 폭력이에요.
Right. Yeah.
절대 강한 애한테 안 해요.
Mm-hmm.
물속에서 무지개 숨어 있는데 자기보다 센 물고기가 와서 내 영역을 침범하면 이 무지개 숭어는 그 센 물고기랑 싸우지 않아요.
음. 음.
괜히 옆에 있는 송사리를 괴롭혀요.
Yeah.
이게 동물의 세계에서 다 보이는.
Right. 음.
그래서 어려서부터 그 스트레스가 빡 쌓여있던 사람들이 어떻게 되느냐? 이제 학부모가 됐어요.
Yeah.
근데 딱 보니까 교사, 나보다 약해 보여.
Yeah. 음.
옛날에는 안 그랬어요. 나보다 약해 보여.
음.
그러면 교사에다가 그걸 쏟아내는 거예요. 그게 최근에 보는 거고요.
Right. Yeah.
저기 백화점 가거나 뭐 했을 때 진상 고객이 되는 거 뭐냐면 음. 스트레스가 쌓여 있어요.
음. 음.
시-, 식당에서 일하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이 고객을 응대하는 사람들이나 전화 받는 사람들이나 나보다 힘없어 보여요.
Right. Yeah. 음.
그럼 거기다 쏟아붓는 거죠.
Yeah. Right.
그게 지금 그냥 쫙 있는 거예요.
만연해. Yeah.
그러니까 다 뭐냐면 진상질 하는 사람들, 학부모, 아니면 갑질하는 고-, 진상 고객들, 이 사람들도 다 피해자야, 일종의.
Yeah. 음. Mm-hmm. Mm-hmm. 음. Yeah.
이 편도체 활성화 환자들이라고요.
Yeah. Right.
이, 이, 이거를 깔아앉혀야 돼요.
Yeah. Mm-hmm. 음.
그 다음에 학교 폭력하는 애들, 걔네들 스트레스 쫙 올라가 있어서 본성에 따라 어쩔 수 없이 이 자기보다 약한 애를 괴롭히는 거죠.
음. Yeah. 맞아요. 예.
그러니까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되느냐.
예. 음, 음,
이거 수십 년에 걸쳐서 우리가 아이들을 잘못 길러온 거예요.
음. Yeah.
그 잘못 길러서 스트레스 왕창 생긴 애들이 부모가 돼서 애 낳기 때문에 지금 이 일이 또 생기는 거죠.
Right. Yeah.
지금부터라도 어, 편도체 안정화, 이 그 감정 조절 좀 더 행복하게 만들고 하는 거를 해야 이게 생깁니다.
Mm-hmm. Mm-hmm. 그거에는 사회적 책임이 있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우리 부모나 학교나 사회에서 그 사람들에게 주었던 환경이나 메시지가 어떤 거였냐. 전체 사회에서 그 어린 아이들에게 주는 메시지가 뭐가 돼야 되냐.
이 갑질이나 진상질을 하는 사람들을 두둔하려는 생각은 조금도 없고요.
그러니까 저도 저도 전혀 그건 아니고.
그, 그들이 피해자다 하는 거는 그들을 뭐 지켜줘 이런 건 전혀 아니고, 진상질을 안 하는 사람들도 엄청 띵띵 조금만 건드리면 폭발할 정도의 지금 다 위험한, 좀 안타까운, 예,
예, 예. 멘탈 상태는 right, yeah. Yeah, yeah, yeah. Yeah. Right. 저도 exactly. 제가 제가 말한 그 안타까움이 바로 그 안타까움, 예, 그 안타까움인데 마음의 평온함과 건강함이 없는 사람들을 길러왔기 때문에 기회만 있으면 나오는.
예, 그 안타까운, 예.
음. 예를 들면 교사와 학부모 간에 약간의 그런 게 생, 음. 형성하니까 기회가 되면 하는. 음. 기회만 있으면 이런 현상들이 어디서나 나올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된 게 아닌가 그런 안타까움이 있고, 교수님은 그러면 그러려면 이제 아이들 때부터 편도체가 안정화되고 평온하고 그런 환경을 해줘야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데 그게 참 그러고 싶지만 참 어렵잖아요.
아니요.
교수님, 그, 교수님께서 예.
그러고 싶지만 어, 어, 어려운 게 아니라 인간, 인간에 대한 어, 기본 이 그 관점 이런 게 잘못된 거죠.
아, 오케이. 그거를 예. 예. 음. 음, 음, 음.
어, 어떤 거 잘못됐냐면 인간은 뭐부터 길러야 되냐면.
네네. 음.